피트 닥터 감독은 언제부터인가 부쩍 말수가 줄어든 딸아이를 보고 인사이드 아웃의 전체적인 설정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이번 소울은 결혼을 앞둔 아들을 보면서 사람들의 성격은 어떻게 형성되는 게 아니라 어쩌면 태어났을 때부터 정해진 것은 아닐까 하고 제작했다고 하는데, 영화를 다 보고 나니 이런 생각이 바로 들더군요. 이쯤 되면 영화 팬들을 위해 피트 닥터 감독의 가족 연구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앞으로 쭉. 저는 하늘이 주신 단 한 번의 찬스, 이천이십 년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소울을 만났습니다. 아시다시피 작년 영화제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많은 것이 취소되고 축소되었지만 정말 영화의 전당 야외 극장에서 디즈니 픽사 신작을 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영화의 만족도를 넘어 이 작품을 보기 전까지의 두근거림이 제게 더 시네마틱했으니까요. 그것도 벌써 삼 개월 전 이야기입니다. 음, 다시 마음을 진정시키고 리뷰로 돌아오자면, 픽사 영화, 특히 피트 닥터 감독 작품은 올바른 답을 내놓기보다는 잘못된 질문, 질문을 바로 잡는 것 같아요. 어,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세상이 원하는 정답 때문에 스스로가 잘못된 질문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오히려 되묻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건 대단한 성취가 아니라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그 순간임을 이야기했던 업. 그리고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슬픔이 마냥 슬픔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인사이드 아웃처럼 소울 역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막막한 고민에 뒤통수를 그냥 고마셀이 화끈하게 때립니다. 그것도 뭉클하게 말이죠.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녹초가 되어버린 삶 속에서 영혼 없이 구겨놓은 인생의 목표에 소울은 피곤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그 과정에서 벌어지는 인사이드 아웃만큼의 역대급 아이디어와 사력 있고 따뜻한 이야기는 서프라이즈 하면서도 울컥하게 만듭니다. 특히 아이디어가 정말 굉장합니다. 어, 죽고 난 세계와 태어나기 전 세계를 픽사가 만든다면 이렇게 내놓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사후 세계를 그린 작품은 굉장히 많지만 이 태어나기 전 세상은 어떤 설정으로 해야 할지 이 감도 잘 안 잡히잖아요. 하지만 픽사는 이마저도 설득력 있는 요소와 개구진 재미로 흥미롭게 펼쳐놓습니다. 무대나 그래픽도 정말 멋집니다. 전반적인 분위기는 판타지인데 영화 속 이미지나 분위기는 마치 그런 뭐 좀 에스에프 초미래 지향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그 속에서 사람이 아니 정확히 영혼은 어떻게 생기는지를 재치 있는 장치들로 고개를 끄덕이게 합니다. 어, 영화 보기 전에는 소울의, 소울의 그런 의미가 영혼의 의미만으로 다가왔는데 이야기에 빠질 수 없, 이 이야기에 정말 빠지게 만드는 음악의 소울도 역시 또 빼놓을 수 없는 이 영화만의 장점입니다. 작품 내내 울려 퍼지는 재즈 음악은 그저 듣고 있, 있는 것만으로도 좀 힐링되는 것 같았고, 이 멜로디나 비트를 이용한 연출 또한 흥미를 돋구고 있습니다. 이야기 자체가, 어, 뭐라고 할까, 좀 굉장히 부드럽고 편안한 한편의 재즈 선율 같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던 작품이었습니다.
이번 소울은 여러모로 이 각 잡고 어른들을 위해 만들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야기 처음부터 인생이라든지 삶, 그리고 목표 등 좀 약간 무겁고 철학적인 이야기를 어, 재미있게 펼쳐냅니다. 어, 인사이드 아웃의 인문학 상급 버전이라고 할까요? 중간중간 킥킥거리는 그런 장면이 많지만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아이들을 이해하기에는 좀 많이 어려울 듯 합니다. 그만큼 작품이 향하는 방향은 인생에 대한 고민을 한 번쯤 해본 이들에게 있기에 더 가깝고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픽사 영화, 특히 피트 닥터 감독 작품은 재밌다와 잘 만들었다의 수준을 넘어 어, 적어도 제게는 하나의 인생 에세이, 영혼을 바쳐 듣고 싶은 그런 교양 수업처럼 다가옵니다. 뭔가 답답하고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라는 질문에 영혼 없이 기계처럼 반복된 말만 되풀이하는 성공서나 자기 개발서 따위는 감히 근처도 못 가는 이 세상 누구에게 그 어떤 말보다 간절히 그리고 영혼껏, 영혼까지 끌어모아 듣고 싶은 말을 이 영화가 전해주고 있기 때문이니까요. 어, 예를 들어서 가령 이 영화를 보고 나면 그래, 넌 잘 살고 있어 라는 그런 답을 얻는 것 같은 그런 뭉클함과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픽사의 영혼까지 끌어모은 퀄리티에 다시 한번 내 소울, 그러니까 영혼이 정화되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부산국제영화제에서 본지 삼 개월이 다 돼가지만 이 영화가 정한, 영화가 전하는 감동이 꽤 커서 아직까지, 오늘까지도 계속 이 소울 속에서 행복하게 헤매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분명 많은 분들에게 인생 영화가 될 것입니다. 뭐 그만큼 재미있고 뭐 감동적이고 역대 최고의 영화라는 말이 아니라 정말로 이 영화를 보고 나면 이 자신의 인생의 어떤 부분이 분명 새롭게 더 밝고 행복하게 다가오는 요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화의 만족도가 다 같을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작품을 보고 나면 어제와는 분명 다른 모습으로 일상이 반겨주고 있음을 느낄 거예요. 어, 소울은 마치 고민을 상담하러 갔다가 담당자가 제게 어떻게 살아라, 어떻게 해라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어, 오히려 제가 모르고 있었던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영화가 아니라 한편의 인생 카운셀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특히 픽사 작품들은 말이죠.